오늘 서하가 그동안 방송을 같이 찍을 수가 없었어요. 왜냐면 프로그램을 하나 하고 있었어서 살을 빼는 프로그램이라서 얼굴이 나오면 이제 빼고 있는 과정을 비밀리에 해야 되다 보니 서하도 이제 자기 거 영상을 최대한 거의 못 찍고 저희 같이 찍는 영상에도 거의 나오지도 못했고 그러다 보니까 같이 못 찍, 못 찍은 게 벌써 한 사 개월? 사, 오 개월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방송이 나오는 김에 그러면 같이 한번 라이브를 해보자, 오랜만에.
네, 제가 다이어트 하는 프로를 들어갔다 와가지고 열심히 뺐습니다.
음. 삼십 킬로그램 뺐어요.
삼십 킬로그램.
<laughs> 채널에이에서 하는 줄여주는 비서들이라고 이제 살을 빼주는 방송이었어요. 그래가지고 서하가 이제 비밀, 비밀리에 살을 빼고 있었고, 연말에도 저희는 늘 매년 저희는 파티를 하거든요. 근데 서하는 또 거기 파티에 가서도 물만 마시고 같이 놀지도 못하고, 아니 놀긴 놀았는데 물만 먹고 놀더라고요.
맞아요.
그래서 그거 보고 아, 얘도 약간 보통은 아니구나.
<laughs> 어, 쉽지 않구나.
<laughs> 근데 진짜 독하게 많이 빼긴 했어요.
<laughs>
밥도 거의 제대로 못 먹고. 그래가지고 이제 딱 오늘 방송 기념이니 그럼 오늘 촬영을 해보자 이렇게 된 거지.
맞아요.
음.
아니, 아빠랑 너무 촬영도 하고 싶었고, 뭔가 저희가 술을 먹지 않고도 잘 놀지만, 또 이게 안 된다고 하니까 괜히 점점 멀어지는 것 같고.
그치. 보통 저희가 행사가 끝나고 다음날 이, 이제 일정이 없으면 우리 일도 끝나는데 너무 힘드니까 가서 어떻게 간단하게 한잔 할까? 약간 이게 늘 있었는데 그게 이제 사라지니까 저도 그냥 집 가지 뭐. <laughs> 그래서 서하가 다이어트 시작하면서 저도 같이 살이 빠졌었어요, 초반에.
맞아요. 그때 막 아빠도 이제 의욕이 많이 없어지고 옆에서 맛있는 걸 안 먹으니까 아빠도 거의 막 한식, 되게 건강식 챙겨 드시고 강제 기도 기간이 엄청 길었었다는.
그지, 그지. 맞아, 맞아.
거의 저희 기도한 거랑 마찬가지예요. 한 사, 오 개월 동안.
그지, 뭐 기도했지.
맞아요. 원래도 저희가 매달 기도 다니고 따로 개인 기도, 개인적으로 기도 다닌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더 다이어트하고 음식도 가리고 막 계속 그러니까 더 좋았던? 음, 정신적으로 너무 깨끗해지고 맑아지고 일에 집중을 원래도 하지만 더 그래서 이번에 다이어트 하고 나서 그 제일 많이 느끼긴 했어요.
맞아, 맞아.
원래 항상 만성 피로였거든요.
어떤 거?
만성 피로, 네, 졸림 막 이런 게 엄청 컸는데 아무래도 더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들도 많이 가지게 되고.
아, 피로가 좀 줄어드는? 맞아, 맞아. 역시 최고의 적은 술인가. <laughs> 그치, 근데 술 먹던 사람이 술만 안 먹어도 꽤 많이 빠지지.
맞아요. 음.
지금도 다이어트 계속 하세요? 계속 하는 중이에요, 서하는. 여기서 십 킬로그램? 십오 킬로그램?
네, 맞아요.
십 킬로그램 정도?
어, 십 킬로그램 정도 더 뺀다고 하더라고요. 서아도 아무래도 쉽게 뺀 살은 아니잖아요. 근데 이제 전과 후 이 before after가 너무 확실하게 나뉘니까 약간 자기도 욕심이 생기는 것 같더라고.
맞아요.
그래서 더 빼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.
이게 약간 그 보여지는 기준점이 많이 바뀐 것 같기는 해요. 예전에는 저랑 비슷한 사람을 두고 뭔가 이제 비교를 했다면 지금은 엄청 말라진 사람을 보고 좀 비교를 할 수 있게 된 용기가 생겼다 해야 되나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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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저렇게 조금만 따라갈 수는 있겠다.
음.
<laughs> 예전에는 막 거의 일 등에서 이십 등이 있으면 거의 한 십팔 등이었는데 이제야 뭐 한 십 등 정도 올라온 것 같으니까 더 해보자 할 수 있지 않을까.
그지, 그지. 근데 진짜 독하게 빼긴 했어, 서아.
아니 옆에 이제 항상 그래도 같이 보고 기도하고 막 이러니까 그럴 때는 완전 편하게 하고 다니잖아요.
그지.
응.
근데 저, 저희가 그래서 이제 막 기도 다니고 할 때에도 야, 우리 너무 편한 옷 입고 다니지 말자 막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했었어요. 그 전에도. 확실히 이번에 다이어트 하면서 더 그런 게 컸지.
어, 맞아요. 아무래도 좀 등산을 해야 되는 그런 코스가 있다면 그래도 숨은 차는 건 똑같은데 뭐라 해야 돼? 이 피로도가 견딜 수 있는 이게 업이 된 것 같은?
음. 그지, 그지.
아빠의 뒷공무니에 발끝을 보고 가는 게 아니라 아빠의 허리 정도 보면서 따라가는.
왜냐면 서아 살 빼기 전에 이제 저희 기도가 그 산에 산 올라가잖아요. 그럼 서아는 거의 이제 초반부터 죽어 있는 상태로 올라와요. 얼굴 색깔이 뭐 빨갛고 이게 아니라 거의 보라색이 돼서 올라오니까.
맞아요.
근데 많이 바뀌었지.
진짜로.
살 빼면서.
그러면서 약간 자신감도 생기고 또 예전에 일하면서 못했던 그런 액션들이 있었거든요. 솔직히.
어떤 거?
예를 들면 굿을 하거나 뭘 어디 갔을 때 뭔가 막 움직여야 돼. 근데 지- 예전에는 조금만 움직여도 이 액션이 너무 크니까.
아, 그지. 맞아, 맞아, 맞아.
응. 근데 지금은 아무래도 조금 더 해도 그래도 그 원하는 느낌이 조금은 보여지기 지더라고요. 응.
왜냐면 그거 아시죠, 여러분? 뚱뚱한 사람이 요만큼 움직이는 거랑 마른 사람이 요만큼 움직이는 건 다르잖아.
맞아요.
존재감 자체가.
진짜로. 왜냐면 이게 제일 큰 게 아빠가 옛날에 그랬어요. 서아야, 왜 이렇게 몸이 기울어져 있어? 맨날 이랬거든요. 그래서 난 기울지 않았어. 그리고 서아야 좀 앞으로 좀 더 움직여. 난 움직였는데 이게 통이 너무 크게 나오니까.
그지, 그지.
통이 너무 크니까.
둔해 보이지, 아무래도 사람이.
맞아요.
근데 진짜 오늘 방송 보셨나요, 여러분?
너무너무.
혹시 보, 보신 분들 있으려나?
좀 전에 방송이 끝나서
맞아, 방금 끝났거든. 못 보신 분들은 유튜브에 한번 쳐보세요. 유튜브에 아마 좀 간략하게 해서 올라오지 않을까 싶은데.
안 보셔도 될 것 같아요.
<laughs> 저희 보면서 와, 저 정도였어? 막 이러면서 영상을 봤으니까.
매니저님이 제 되게 오랜 친구거든요. 한 십오, 팔 년 정도?
됐죠? 어, 그 정도 됐는데 매니저님이 저한테 그랬어요.
음.
야, 서아야, 너 되게 잘 숨기고 다녔다.
맞아. 근데 저는 이제 가까이서 늘 봐, 보니까 그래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막 그 정도일 줄은 몰랐거든요. 근데 영상 보니까 와, 심각하긴 했더라고. 그래서 아까 저희 다 같이 봤거든요. 저희 집에서. 그리고 보면서 저희 매니저랑 저랑 아, 미친 거 아니야? 막 이러면서 <laughs> 바프도 한번 찍으시나요?
아, 아니요, 아니요. 아니, 그건 좀 힘들 것 같고요. 그냥 다이어트만 열심히 하겠습니다.
그냥 다이어트 하고 우리 프로필이나 찍고 그럼 뭐 무슨 바프를 찍어.
아, 그럼요. 어. 그냥 약간 그냥 예쁜 한복 입고 많이 빠진 거 티도 나는 한복 입고 옛날부터 아빠랑 같이 프로필 사진 찍자고 엄청 얘기했었는데 제가 먼저 얘기 꺼냈거든요.
음, 맞아.
아빠
서아가 먼저 좀 우리 한복 입고 좀 이쁘게 프로필 사진 찍어보자 했는데 계속 불어나는데 프로필을 어떻게 찍어. 한복이 계속 커지고 있는데. <laughs> 저는 지금 신 받았을 때 입었던 한복도 저는 입어요. 그래서 가끔 입고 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 변화가 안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 약간 그게 없었는데 서아 폭이 너무 컸지. 우리도 약간 다른 무당들 이제 프로필 찍은 거 가끔 보면 너무 이쁘다 막 그런 얘기를 막 저희끼리 종종 했었거든요. 그래서 찍어보자 했는데 한 번도 못 찍었지 결국에.
결국에. 하지만 진짜 약속한 대로 이번엔 찍을 수 있을 것 같긴 해요. <laughs> 네.
아니 다이어트 이제 끝나고 저희끼리 이제 또 밥, 그 한번 뭐, 밥을 먹었거든요. 근데 먹는데도 약간 좀 조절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니 다이어트 끝났는데 이제 막 먹고 싶지 않아 했더니 편안함도 있고 아 이거를 이렇게까지 뺐는데 다시 뭔가를 먹고 찌, 찌우고 싶지 않다 약간 요런 게 되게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. 그래서 어제도 저희 아 어제가 아니라 그저께 또 일 끝나고 밥을 먹었는데 잘 안 먹더라고요 밥을.
음.
탄수화물도 안 먹고.
음. 그냥 먹, 먹을 수 있는 먹게 되는 그 양이 있다 보니까 자극적인 게 너무 먹고 싶으면 그냥 맛만 보고 먹고.
음. 아니 이제 서아가 방송에서 그 얘기를 했는데 이제 촬영이 끝나면 닭발을 무조건 먹고 싶다. 그래서 서아가 이제 신당동 닭발을 되게 좋아해요. 매운 걸 되게 좋아하니까 저도 매운 걸 좋아하고 그래서 신당동에 저희가 가서 먹었는데 보통 매운 닭발을 이 인분을 시키면 거기에 양이 되게 많이 나오니까 보통 그냥 딱 알맞게 먹거든요. 왜냐면 그 전에도 저희가 한번 이 인분을 시켜 먹은 적이 있었어요.
맞아요.
근데 그게 다 남는 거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안 먹더라고.
맞아. 그 양 남은 거 예전에 내가 다 먹었던 거야, 아까.
그지 그지. 왜냐면 저는 먹는 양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막 그렇게 큰 차이가 없는데 서아랑 예전에 갔을 땐 진짜 맛있게 먹었거든요. 거기 밥 비벼 먹고 막 이랬거든요.
어.
<laughs> 근데 안 먹더라고.
근데 그건 있어요. 매운 게 줄 줄 알았거든요.
음.
하나도 안 줄던데요. <laughs> 응.
어 진짜. 아 근데 적당히 맵게 먹었어야지. 여기는 따라갈 수가 없는 매움이었어요. 저희가. 저도 매운 걸 되게 좋아하는데 너무 맵게 먹어.
맞아. 근데 전 너무 괜찮아요. 스트레스 너무 풀리고.
왜냐면 보통 이제 술 먹고 다음날 매운 거 막 해장을 하잖아요. 옛날에 그 해장하는데 그날은 이제 너무 힘들어서 이제 저도 야 오늘은 진짜 매- 빨간 국물 아예 못 먹겠다. 그래서 막 설렁탕 같은 거 시켜 먹었는데 서아는 이제 아 매운 거 먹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국밥을 무슨 어디서 시켰는데 너무 매운 거야. 이거는 <laughs> 먹을 수가 없는 음식이야. 그래서 제가 그때 한 입 먹고 아, 속 쓰려서 못 먹겠다 이랬는데 서아는 꾸역꾸역 그거 계속 먹더라고.
그- 근데 뭐 매운 거는 아직도 너무 사랑해요.